우리 나라 민족과 북한 동포 평화를 위해서 또 지역 발전 30% 지역 복음화 위해서 부활신앙과 인재 양성과 다문화 가정을 위해서 또 동탄기독교 총연합회 산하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지금 시대가 어려운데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공동회장님들 목사님들 연이어서 기도할 때 아멘 아멘으로 화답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김현주 목사님부터 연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부활 이 귀한 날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통령과 유정자들이 겸손한 자세로 솔선수범하여 섬김과 책임과 희생의 리더십을 발휘하여 국민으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법과 원칙이 제대로 지켜져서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게 하시고 사회에 만연되고 있는 나쁜 관행과 부조리가 척결되게 하옵시고 여야가 극단적인 대결과 경쟁 구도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국가 발전을 위해서 서로 대화하고 협력하는 동반적 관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귀한 아버지 주의 백성들, 주의 종들이 이 나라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긍휼히 베푸시고 축복해 주시만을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침체된 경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함께 발전하면서 특별히 노사 관계의 갈등이 해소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만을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 국민의 사고와 재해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이 아버지 하나님 안심하고 사는 완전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소돔과 고모라를 타락시켰던 동성애와 음란하고 대표적인 향랑 문화가 근절되게 하시고 동성 결혼 합분을 막아주시고 이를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생명과 가정을 중시하는 사회가 되어 불명예스러운 자살률과 낙태율, 이혼율의 수치가 하나님 현저하게 떨어질 수 있도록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북한 동포와 평화적 통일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늘 언제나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남녀가 결합하여 평생을 살고자 하지만 그들도 하나가 되지 않아야 각자의 길을 가는 이 세대 가운데 수십 년을 다른 곳을 바라보고 다른 문화와 사상 속에 살아온 자들에게 어떤 힘으로 우리가 그들에게 평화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영혼이 주님과 통일될 수 있도록 은혜를 먼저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룩의 영이 흐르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교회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영도 부어주시며 인생의 남은 때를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고 살 수 있는 민족이 되어지도록 북한 땅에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에게 우리가 보여줄 것은 삶이오니 주의 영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어지도록 기름을 부어주시고 결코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삶을 가지고 북한을 변화시키고 통일의 앞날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동탄의 30% 복음화와 지역 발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부활의 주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 의와 진리와 거룩하심으로 살게 하시옵소서. 동탄의 모든 교회 안에 초대교회 일곱 집사님들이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여 각 교회를 든든히 세운 일꾼이 되며 오늘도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듯이 이 동탄을 변화시키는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을 섬기는 공무원들과 경찰관과 소방관들과 그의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시옵소서. 시민들의 보호자와 돕는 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기업으로부터 중소기업 그리고 많은 자영업에 이르기까지 사업장들의 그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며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번성할 수 있도록 하늘의 문을 열어 축복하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여호와의 샬롬의 역사를 이루며 평강의 도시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신앙과 인재 양성과 다문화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무덤에 나와 주님을 찾는 마리아에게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말씀하신 주님, 무덤 가운데서 주님을 찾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부활 주님을 찬양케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부활하신 주님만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소망을 품게 하셔서 마침내 주님 앞에 서게 될 부활의 아침을 기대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부활 신앙을 물려주게 하시오며 유혹과 핍박이 많은 세상 가운데 주님이 쓰시는 인재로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서든 주님을 인정하는 자가 되게 하셔서 주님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이 땅에 새로운 가족들을 보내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점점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다문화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믿음의 형제 자매로 섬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특히 다문화 가정의 자녀들이 잘 적응할 뿐 아니라 우리 자녀들과 함께하면서 주님 주신 큰 꿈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동탄 기독교 총연합회와 산하교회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12년 동안 동탄 기독교 총연합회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사랑 안에서 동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뜨거운 사랑의 나눔과 교제 가운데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동탄에 있는 모든 교회들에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생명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이 차고 넘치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생명, 부활의 소망, 부활의 능력으로 차고 넘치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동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부활의 소망, 부활의 능력을 이 동탄 쪽에 흘려보내는, 그래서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